안녕하세요. 자, 이제 하룻밤을 편안히 잘 잤습니다. 아침이 되니까 그 딸하고 아버지 된 분은 이제 밖에 나갔고 그 엄마만 이제 집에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내가 오늘 어떻게 지냈으면 좋겠냐 그랬더니 자기 통쇄가 한 사람 온대요. 그 통쇄는 그 학교 그 같이 다닌 그 친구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통쇄가 오니까 그 통쇄하고 같이 찬자를 하자고 그래요. 그 찬자는 하루 이제 어디 관광을 하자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 준비하고 기다렸더니 이제 자기 친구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분하고 같이 이제 인사를 나누고, 그리고 이제 그날 하루 여행할 준비를 간단히 이제 하고, 그리고서는 이제 밖을 나갔습니다. 물론 이제 아침을 먹으러 가는 거죠. 이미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중국은 아침을 집에서 먹는 경우가 거의 없다. 그러지. 그래서 이제 그 아침을 먹으러 가는데 정말 이렇게 소광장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 어떤 40대 중반의 그 남자가 팽이가 하여튼 이만해요. 길이가. 우리는 조그마한 이런 팽이였는데 아주 이렇게 그 길다란 그런 팽이를, 키는, 그 팽이 채는 한 키 정도 되고, 그 끈도 아주 굉장히 길더라고요. 그걸 가지고 이제 그 팽이를 치는데 얼마나 팽이가 잘 도는지요. 한참 쳐다보면서, 아, 역시 우리 같은 문화권이어서 이런 모습을 보는구나. 그래서 저 서양 뭐 어디 우리가 프랑스나 혹은 영국이나 가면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없을 텐데 또 정겹더라고요, 아주. 여기 가서 이제 식당에 가서 아침을 먹었는데 이제 짜장을 제가 먹었어요. 근데 역시 한국 짜장만은 못하지요. 중국은 한국식의 짜장은 없어요. 물론 지금은 이제 많이 또 개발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중국집 가서 먹는 그 짜장은 우리 한국 짜장 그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짜장이라고 해서 먹긴 먹었는데 좀 맛은 좀 한국 짜장 맛하고는 전혀 틀렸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잘 아침을 먹고, 그래서 이제 뭐 나는 몰라요. 이제 그 이제 그 딸의 이제 엄마가 이제 안내하는 대로 나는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디를 이제 갔어요. 갔는데 그 어디냐면은 역시 우한도 그 일제 시대에 그 일본 사람들이 거기를 점령을 많이 했던 그런 도시였어요. 근데 그 우리가 간 곳은 말하자면은 일본군들이 거기를 주둔하고 침략해 왔을 때에 그 우리가 간 그것이 요새더라고요. 그 양자강에 바로 밑에 양자강이 있고 거기 있는데 거기가 이제 덩샤오핑 같은 이들이 또 뭐 화천동 뭐 쉬상원 뭐 그런 사람들이 거기서 이제 그 진지를 중국군 그 진지를 거기서 이제 지휘하는 그런 지휘 본부가 있었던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거길 가니까 이제 그 입장을 하려고 하니까 내가 그 가족들하고 그냥 그날 나는 간단히 이렇게 뭐 어디 갔다 온 줄 알고 여권을 놓고 갔어서 여권을 항상 지니고 다녀야 되는데요. 예, 그랬더니 그 표 파는 데서 좀 여권을 꼭 그 내놓아야 된다 그러는데 그분들이 잘 얘기해서 이제 표는 샀습니다. 근데 그 후로부터 아무리 그 가족들하고 이렇게 가까운 곳에 가더라도 여권을 항상 가지고 다녀야겠다. 물론 호텔에서 사면 뭐 당연히 여권을 이제 가지고 나가는 건데 가정집이고 그래서 이제 안 가지고 갔더니 무슨 표를 샀습니다. 가서 들어갔는데 그런 그 옛날 그 일제 일본군이 그 침략에 들어왔을 때 그 이제 중국군이 거기서 이제 그 주둔하고 있었던 그 지휘 본부더라고요. 가서 이제 보니까 그런 그 건물이 이제 그 지휘 본부의 그 건물이 쭉 여러 채 있고, 그리고 거기 또 덩샤오핑의 그 친필도 걸려 있고요. 장군영이라 하는 그런 글씨였는데 그게 덩샤오핑이 그 쓴 친필이라고 그래요. 그것도 있고, 또 좀 이렇게 가니까 그 돌이 이렇게 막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 거기에 글씨가 다 쓰여 있어요. 근데 그 서체가 아주 다 그 돌마다 다르더라고요. 아주 그 서체가 아주 묘하고 재밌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이제 서체도 구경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는 이제 그 좀 더 올라갔더니 이제 그 샨샤댐, 그러니까 삼협댐이죠. 삼협댐의 그 출발지가 거기서부터라고 그래요. 가지고 이제 쭉 그 강물이 내려가서 이제 저 이제 위에 그 삼협댐이 이제 있는 거예요. 그랬는데 거기 가서 이제 그 강을 바라봤더니 굉장히 강이 넓고 큰 곳이었는데 이제 거기 많은 화물선들이 이제 화물을 많이 싣고 다니고 이제 그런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 이렇게 관광하고 있는데 그 대학교 학생들 남녀 한 5명인가 그렇게 와요. 와더니 그 두 분에게 네, 그 무슨 설문지를 이렇게 써달라고 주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옆에서 보니까 나도 다 뭐 한문으로 쓰여있는 거 다 알겠죠. 여기 오기 전에 뭐 어디 있었느냐, 여기는 뭘로 왔느냐, 그리고 언제 여기를 출발하느냐, 그리고 여기에서 어느 곳을 보고 있느냐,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표시를 해도 되고 또 조금 쓰면 되고 그래서 나도 그 종이 한 장 달라고 그랬죠. 그랬더니 학생들이 의아해하면서 외국 사람인데 뭐 이 한문으로 되어 있는 걸 아나? 그래서 이제 주긴 줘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렇게 저 거기 있는 대로 다 써서 냈더니 아, 이 학생들이 눈이 휘둥그레져요. 오, 이거 뭐 한국에서 왔다고 그러는 분이라고 하는데 뭐 이렇게 또 설문지를 잘 썼나 이제 그러더라고요. 뭐 그런 정도야 우리가 다 한문은 알으니까 이제 그렇게 하고서 같이 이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는 또 이제 내려가서 또 이제 그 동굴이 또 있더라고요. 예, 거기 가서 이제 또 보고 그리고 천천히 그 산책을 했어요. 그러고 보니까 벌써 1시가 돼요. 그래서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그 식당에서 우리가 같이 식사를 하고 아이스크림을 먹고 이제 그런데 버스가 온다고 빨리 타자고 해서 탄 바람에 카메라 후드를 거기서 잃어버렸어요. 내가 그 외국 여행을 많이 하면서도 잃어버린 게 거의 없거든요. <laughs> 근데 거기서 이제 잃어버렸어요. 뭐 값이 많이 나가는 게 아니니까요. 뭐. 예, 그러고서는 이제 집에 들어와서 3시쯤 돼서 이제 쉬었지요. 그러고 났는데 이제 저녁을 먹고 났는데 어제부터 그래요. 의사 되는 그분이 내일은 이거 나하고 수영을 가자고 어제부터 그랬거든요. 예, 그래도 이제 저녁 먹으면서 저녁 먹고 수영 가겠느냐고 그래서 아, 좋다고 그랬죠. 내가 수영이라고 하면 뭐 아주 뭐 그야말로 환장을 하니까요. 제가 세계 여행을 하면서 많이 했거든요. 가서 뭐 이스라엘 가서도 했죠. 저기 또 케냐에 가서도 <laughs> 했지요. 미국 가서 미국에는 그 호수에서 했네요. 했지요. 뭐 저기 또 저기 그 호주 가서 했지요. 뉴질랜드 가서 했지요. 가는 곳마다 이제 제가 수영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수영을 다 했는데 중국에서는 한 번도 못 했거든요, 그동안. 아, 근데 수영을 가자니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제 다강 이제 간단히 준비하고 오토바이를 타고서 이제 강으로 가다가 자기가 근무하는 병원도 가서 이제 둘러보고 또 그 부인이 다니는 병원도 가서 또 보고, 이제 그리고 이제 또 그 딸이 다니는 학교도 가서 잠깐 보고 이제 그러면서 그 강에 갔습니다. 갔더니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수영을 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아주 기가 막힌 그 광경을 하나 봤어요. 뭐냐면 그 옷을 갈아입는 곳이 없어요. 전혀 없어요. 어디서 옷을 갈아입어야 할지 뭐 건물이 없어요. 자, 그런데 이분이 딱 한 뭐냐면 이렇게 치마같이 긴 옷인데 목에다가 이 고무줄을 이렇게 그 맨 위에는 고무줄을 넣고 그리고는 그냥 통치마예요. 근데 그것을 이렇게 딱 여기까지 그냥 걸치잖아요. 그러고서는 이제 통치마가 돼가니까 그걸 입고 다 수영복을 이제 갈아입는 거예요. 그 주위를 돌봤더니 다른 사람을 또 다 그 옷을 갈아입고 이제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참, 재밌다. 그러면서 <laughs> 사람이 궁하면 다 통한다고, 이렇게 또 그 옷을 갈아입는 아주 멋진 그런 또, 방법이 있구나. 이제 그런 생각하고 저도 이제 그 통치마를 들려 쓰고, 그래서 이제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그리고 옷은 이제 그 자전거 위에다 놓고, 그리고 가서 이제 그 수영을 했습니다. 근데 야트막하고요, 강이, 양자강이 저쪽에 있는데, 이제 이쪽은 양자강 그 지류더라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와서 목욕을 하는데 참 좋았어요. 시원하고요. 그리고 거기 또 같이 있는 그 분들하고도 또 얘기를 나누고, 또 이 의사분이 또 내가 한국에서 오고 뭐 나이가 지금 뭐 70이 넘고 뭐 이게 혼자 또 여행을 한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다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같이 또 재밌게 웃으면서 얘기를 하고 또 수영을 다 이제 하고 1시간 정도 이렇게 하고서 그리고 나오니까 너무 개운하고 좋아요. 그래서 이제 옷을 또 갈아입고 그래서 오면서 이제 중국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또 가신 분들이 많이 그런 광경을 보셨을 텐데, 그 아침 저녁으로 그 하던 조그만 그 공간만 있어도 모여서 그 이렇게 노래를 이렇게 하면서 또 노래를 들으면서 이렇게 춤을 추잖아요. 그 사람들이요. 유명하잖아요, 그게요. 근데 뭐 오면서 보니까 학교 운동장에서도 춤을 추고요. 아파트 앞에서 춤을 추고 하던 여러 곳을 이제 그분이 나를 이제 구경시켜 주느라고 가서 이제 저 보게 하는데, 역시 그것도 이제 하나의 중국의 그런 문화거든요. 그래서 아주 그 저녁에 또 나와서 사람들이 즐겁게 춤추면서 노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제가 처음에 91년도에 중국에 갔을 때에 그 호텔에서 이게 식전에 이제 밖에 나가서 이렇게 좀 산책을 하는데, 아, 그 조그만 소공원인데 거기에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다 춤을 추고 있더라고요. 그때는 처음 봤잖아요. 근데 야, 저 어떻게 한 마을에서 사는, 한 아파트에서 사는 사람들일 텐데 남녀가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팔을 이렇게 서로 잡고서 그러면서 이제 춤을 추는 거예요. 그래서 야, 참 이 중국의 문화는 참 색다르다 그랬는데 그건 뭐 제가 갈 때마다 이제 그런 모습을 많이 봤죠. 그런 걸 보면서 또 이제 무협 같은 그런 춤을 춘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런 모습도 그런 걸 보면서 하여튼 중국 사람들이 흥이 많고 이렇게 즐겁게 이렇게 살아가는 거, 아침에도 저녁에도 그런 모습을 보면서 역시 참 놀기도 <laughs> 좋아하고 흥도 많고 참 재밌는 사람들이다. 그런 걸 이제 또 그날 다시 한번 느끼고 그리고서는 이제 저녁에 와서 또 편안히 잘 쉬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또 낯선 곳에 와서 또 이곳에 살고 있는 우리 가족분들하고 여행도 하고 저녁에 또 수영도 하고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예.